난 이번에 철저하게 트롤링으로 간다.
가자. 아니 진짜. 오 대에서 이동하면 갇힌 영혼을 풀어주세요.
어,
아, 이거는 불이 아니고 가장 많이 풀어준 사람이 이기는 거네.
그러네.
이제야 좀 익숙해질라마 하니까.
뭐야 이거는?
오, 씨. 쟤도 조심해야 돼 이제?
이거는 협동인가 본데.
안 되네?
아니야, 협동 아니야.
아니야. 아이
개인전이야.
아 그래?
그건 또 아니야.
아니 왜 줄줄이 나 있는 대로 따라와?
줄줄이 소시지.
어, 지금 간다.
어?
어.
어?
어?
마중 마중.
어?
야, 야 마중 나가러 간다.
어, 야 잠깐만. 야, 내, <laughs> 야.
아.
그쪽이에요! 킬러님 그쪽이에요!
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, 아까 그거다.
네. 어, 잠깐만.
와.
어?
어, 난 이쪽으로 가겠다.
<laughs> 나도 그 나갔던 저쪽으로 갔다. <laughs>
다시 돌아가겠다 나는.
다시 처음인데? 하, 내 차례인가?
<laughs> 조심해라.
쟤는 마중을 나갈
조심해라. <laughs> 조심해라.
아, 슈발 좆됐다.
<laughs>
야, 가자.
어, 다행이다.
가자.
오.
<laughs> 직진하겠지.
오, 나쁘지 않네. <clears throat>
직진하겠지. 직진하겠지.
난, 난 상남자다.
오.
오야.
<laughs>
나도 간다.
와라.
삼이면은 갈만하지.
나도 간다.
어디로 갈까?
야, 야, 씨발!
와!
야! 야! 야!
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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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
어, 씨발! 와!
와, 야, 노킬이야?
아니, 씨발, 존나 세네? 한 방에 그냥 골로 가버리네.
부직.
뭐냐? 나 저, 나 저도 안 갈래.
아, 졸라 세잖아, 저거.
유령 한번 구출해보고 싶다. 뭐 주는지.
그니까.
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죽지나 말고.
너 지금 죽을 것 같은데.
아, 남자라면 아래로 가야지.
간다.
간다!
이건 못 참지.
그럼, 그럼. 야, 저러고 뒤로 꺾으면 존나 웃기겠다.
아니야, 쟤도 앞으로 갈 거야. 행동 그게 정해져 있을 거야.
<laughs> 과연 그럴까?
앞으로 가.
와, 야, 뒤로 간다. 와!
아,
야, 말하는 대로 케케케 코코로
야우야.
야, 가까이 있는 유저를 때리나?
빙뽕. 에이, 설마.
그런가 봐.
그러게 저게 유저 그건 것 같은데 유저 타겟인 것 같은데.
가까이 있는 유저 때리는
타겟팅이, 아, 이거 또 그거잖아.
아, 아 이거 또 이거야?
아니 씨.
야, 이거 해보니까 이거 먼저 많이 갖는 게 아니라 뺏어오는 게
저거 유저
예, 저러면 저 빨간색 일 등 한다고.
그니까 야, 빨리 그 견제 좀 와봐.
가자.
아니, 아니, 가고
야, 다 털어 씨발.
아, 이거 이거 사격 간다.
아, 다굴 개오바지. 아, 씨발.
<laughs>
족같네.
어, 그게 왜
와, 야, 다굴, 씨발.
아, 난 또 이 등이네.
빨리 맞니?
어,
과연 우리 중 능지 최상위권은 누구일 것인가?
글쎄 없지 않을까?
천천히.
쟤 간다, 쟤 간다. 어이씨.
아싸, 일 등이다. <laughs>
아.
자, 제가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자, 일로 오십시오.
<laughs> 미안하다, 잘못해서 떨어뜨렸다.
쓰레기다.
체력 있는 거 같던데 킬러.
어, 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
어, 체력 있어서 때리면 때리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, 근데 이거 나 내려가면 무조건 뒤질 것 같단 말이지.
아까 쟤 공격해가지고 저지하라 그랬거든.
야, 열어보자, 상자깡.
동시에
에? 이건 또 뭐야?
이거 뭐야? 아?
아, 이거.
아,
아.
기억력 싸움.
아, 오케이. 간다.
아, 나 이거 씨, 되려나 모르겠네 이거.
야, 이게 진짜 능지네. <laughs>
아씨. 아, 좋아.
어? 뭐야? 나 일 등이야. 야, 뭐해, 뭐해?
아니 나 왜 꼴등인데 다 같이 죽었는데.
<laughs> 아, 이거 뭐야, 뭐야? 나 왜 일 등이냐고.
아니 저거 무기고 씨.
야, 무기고 바로 앞에 나왔네.
아,
안 올라간다.
태초 지옥으로
야, 야, 올라간다, 야, 올라간다.
올라간다.
오케이, 야, 됐어.
아이고.
다음 판에 죽인다, 쟤. <laughs>
멍.
아, 근데 열쇠 수급이 너무 안 된다.
그러니까, 열쇠 왜 이렇게 안 되냐?
이, 아니, 이 맵이, 어, 야, 뭐야, 이건 또.
어.
A few moments later.
야, 잡어.
한번 잡아봐.
총으로 잡아봐.
잡아봐, 한번.
또?
<laughs> 야, 이게 안 죽는다고?
어, 어, 안 죽어. 미친, 안 죽어. 안 죽어.
도망가.
네.
아, <laughs> 간다.
<laughs>
내가 뭐
야, 저기 열쇠 달달한데?
아, 개웃기네, 저거.
<laughs>
너무 달아.
어? 잡고 있어. 어, 죽였어.
어, 죽였네?
뭐 줄까?
아무.
처음 해보는 거 알아? 나 여기서 만약에 또 좆 같은 거 나오잖아. 빡종한다, 진짜.
생각 안 하는 게 오.
깡. 오.
제발.
빡 죽을 뻔했다.
게임.
아, 씨발! 진짜 좆같네.
꽝 나온 거보단 낫지 임마.
야, 그 검은 거 안 나온 게 어디야? <laughs>
맞아.
넉정.
죽여라.
아, 이거 나한테 오는데?
죽여라.
나한테 오냐? 아니지?
아, 설마 나한테 오는 건 아니겠지, 저거?
그랬으면 반대로 돌아갔겠지. 좀 무서우니까 이거 쓰고 간다.
<laughs> 나쁘지 않아.
이제 느낌이 씨발 날 것 같거든.
어.
아, 이거 나한테 오는 것 같다, 이거 느낌이. 어, 아니,
맞네. <laughs>
아니야. 꽝
아니, 아닌데?
아닌데?
니까 짱.
내가 아닌데?
아, 그 나야?
괜찮아. 난 안 죽어. 아직까지는 괜찮을 거야.
오, 다들 두 개씩.
아, 이게 얼마, 얼마 만에 먹어보는 상자냐.
드디어 황배리.
요번 판에 아토 안 잡으면은 아토가 트로피 네 개 먹어서 끝난다, 게임.
오케이, 나이스. <laughs> 야, 안 돼!
야, 두 대만 더 치면 돼 죽는다.
야, 안 돼!
두 대만 더 치면 돼.
씨발, 딱 대라!
아, 네.
아, 아,
야, 한 대 더 치면 돼 죽는다. <laughs>
<laughs>
아, 근데 다음이 아토인데? 아, 저 열쇠가 없구나.
내 열쇠 딸려지.
열쇠가 없어서 안 돼. <laughs> 열쇠도 쓰지도 못하고 저거.
야, 그냥 가라. 너 템이 없다. <laughs>
어, 상자깡 가나요?
아니? 체력 회복. <laughs>
아, 형 게이야?
오.
야, 무기고다. 야, 무기고다. 좆됐다, 야.
야, 어? 아, 야, 토끼다.
아, 저거 그거잖아. 토끼잖아.
그랬구나.
아, <laughs> 아니, 진짜.
<laughs>
아야, 어차피 두 턴밖에 안 남았어.
아, 진짜
날아가.
되냐 그거?
안녕.
아니야?
와, 간다. 아니.
여기서 일 등 하면은 아토, 아토 죽인다.
아, 오케이 밀어준다.
나 무조건, 무조건 일 등 해야 한다.
오케이 밀어준다.
에프피에스냐 이거?
아, 나 너무 못하는데.
아니 씨, 죽자마자 죽이는 게 어딨어.
뭐야, 나 못 먹었어? 나 못 먹었어? 응?
아니 뭐 무빙.
<laughs> 어, 아니 무빙을 해.
야, 나 총 좀 줘.
나 총 좀 줘.
아니, 총 있어주지.
살려줘. 무빙 무빙.
저격 에바지, 저격 에바지.
<laughs> 딱대 씨발. 야, 아토 어딘지 얘기해 빨리.
아이씨. 뒤에 있잖아.
어디 어디.
뒤에 있잖아.
일로 와 일로 와. 야, 아토 빨리 견제해야지.
야, 아토 견제.
뭐 하는 거야? <laughs>
끝났어.
야, 너가 견제해야 된다, 우로카야.
야, 주사 나왔다. <laughs>
아.
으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. 아! 야, 바로 앞에 있네?
잘 선택해야 한다 이건.
그리고 선인장이 막아주지 않냐 한번?
모르겠어요, 그거는.
뭐 막아주는지 걸으면은 조져.
야, 이거를?
선인장을 버려?
<laughs>
안돼.
씨발, 이거를. 야, 독보적인 일 등이래. 어?
어휴.
또 졌어! 이렇게 부끄러울 때가 있는가?